안녕하십니까. 삼십삼 탄입니다. 삼십삼 탄. 구독, 좋아요, 알람. 그것이 우리 세자녀 출산지원재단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네. 자제분들에게도 펌하세요, 펌. 자, 신문 광고를 녹용 열 돈을 무료로 드립니다. 두 박스, 사슴 한 마리 두 박스를 사면, 야, 이거는 광고 첫날 나갔는데 그냥 대박이 나버렸습니다. 그 당시는 저는 큰 돈이 좀 없다 보니까 광고를 어떤 전략을 썼는가 하니, 광고비가 좀 싼 신문에 먼저 한번 오 단 통 광고로 딱 내봅니다. 밑에 상단에. 경향신문에 냈는데 그 당시에 경향신문은 광고비를 좀 싸게 줬습니다. 모든 신문도 좀 싸게 줬지. 경향신문에 냈는데 첫날에 이백삼십만 원씩 팔리는 거야. 쑥을 나가면은 이십만 원, 삼십만 원밖에 안 팔렸는데 사슴 한 마리 나갔더만 녹용 열 돈을 무료로 드립니다. 이게 그냥 아, 이백삼십만 원 팔려. 와, 이거 대박이다. 이거는 무조건 대박이지. 그래서 신문마다 조선동아하고 났는데 조선은 한번 나가면 그 당시 한 이천만 원씩 팔렸습니다. 쑥이 팔리고 매출 좀 올라가고 사슴 한 마리가 매출 올라가고, 그러니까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, 매출이. 여러분 사업하시다가 매출 매달 매달 올라가면 정말 신나잖아요. 정말 신납니다. 그 다음날 저녁에 자면 아침에 해가 안 뜨는 거예요. 해가. 태양이 빨리 떠야 되는데 태양이 안 떠요. 태양이. 날만 바뀌면 바로 그 다음 매출이 올라오니까, 와, 그렇게 아침에 안 오는 날은 처음 봤습니다. 아침에 탁 출근해가지고, 그 당시에는 이제 쑥을 좀 많이 팔다 보니까 열 평짜리 사무실에서 그 위에 서른다섯 평인가 사무실로 올라왔을 때입니다. 예. 아침에 딱 출근해가지고 어느 정도 기반도 좀 잡히고 콜센터 직원들도 쫙 있고, 그 당시는 어, 딱 제, 어, 전화기에, 전화기가 아침에 아홉 시 딱 넘어서 벌, 불이 빨갛게 다 들어오면은, 야, 이거 대박이구나. 대박 제품은 아홉 시부터 그냥 바로 그냥 전화가 와요, 전화가. 아, 전화 빨갛게 오면 저는 기분 좋게 걸려 잠시 나와서 아침 한 그릇 하지. 매출이 이억 오천, 삼억 오천, 사억, 매출이 조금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. 한 사 개월 정도 지나가니까 유사품이 또 유사품이.
사슴 엑기스, 또 딴 데서 사슴 엑기스. 그래갖고 그, 그분들은 어떻게 하느냐? 녹용 식물돈을 드립니다. 어떤 회사는 서른 돈을 드립니다. 이렇게 광고를 막 쳐요. 자, 녹용 스물 돈 주고 서른 돈 주고는 좋은 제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아. 그리고 항상 저 할 적에는 하루에 두 팩 이상 먹어라. 또는 세 팩 먹으면 더 좋다 라고 얘기하는데, 유사 제품은 한 박스 육십 개 하루에 하나씩 두 달분 녹용 식물돈 드리면 서른 돈 드리면 하니까 좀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은 어, 두 달분이네 이거는. 야, 녹용도 많이 주고 그쪽으로 구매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쪽에 구매하다가 또 한번 저희 제품하고 비교해 보니까 완전히 맛도 틀리고 효과도 틀리니까 다시 천호를 다시 구매를 했죠. 자, 매출이 짝짝 올라갔다가 구십구 년도 유월 달에는 한 달에 매출이 구억 팔천씩 올라갔습니다. 십억 가까이. 대단한 거 아닙니까? 구십팔 년도 일월 달에 천백만 원 매출인데 바로 그 다음 해에 유월 달에는 구억 팔천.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제가 미치도록 일을 했지. 내가 미쳐야 상대방도 미치게 만든다라는 제가 아마 이 강의 한 것도 있습니다. 자, 매출이 쫙 올라가는데 어느 날 또 아이디어가 또 하나 나왔지. 그거는 또 다음 편에 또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